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현재 한 시 십이 분, 한 시간 전 그 금산은 이미 도로 복구는 거의 다 완전하게 끝냈고, 그 다음에 이제 주택 피해 복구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완주와 금산의 차이점을 낱낱이 이 확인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생생한 거라
전방에 과속
차로 유동하면서 아까 그 상황에서 거의 비슷한 상황에서 비-, 이제 제 운행을 하면서 촬영하고 하고 있는 거예요.
입니다.
지금 현재는 보시다시피 금산이에요. 지금 이 부분은 지금 동네 쪽은 복개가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여기는 금산, 음, 그 계곡을 타고 내려온 그 물에 의해서 쓸려온 이 돌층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은 아까도 피해가 거의 없었던 부분이에요. 이렇게 재차 촬영하는 이유는 과연 완주가 얼마나 능동적인지, 금산하고 차이점이 어디가 있는지 제가 저 낱낱이 확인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그래도 금산은 어떠한 피해가 있을 때 금산군은 즉각 나와 바로 실행을 했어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런데 완주는 그 이렇게 피해가 심한데도 불구하고 바로 나오지 못하고 지금 복구조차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 부분은 많이 복구가 된 상태예요. 오전에 그 아, 새벽에는 통행 금지를 했거든요. 금지 이유는 바로 우측을 보면 이렇게 거의 산사태가 일어나듯이 엄청 심하게 일어났어요. 이렇게 지금 물 나오는데 이 돌층, 산에서 내려온 돌층이 너무 심하게 내려와서 지금 돌이 꽉 쌓인 형태예요. 그래서 일단 금산은 이렇게 먼저 도로 확보부터 하고 있어요. 이게 평상시 그만치 재난 대비가 잘 이루어졌다는 뜻이에요. 예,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금산군에서 지금 금산군에서 빠른, 빠르게 능동적이게 지금 산사태, 산사태를 복구를 하고 있어요. 산사태를 복구를 하고 있어요. 복구를 끝마치고 이제 가네요. 그리고 이 부분도 아까 돌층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복구가 다 끝났어요. 또 이 부분도 아까 돌이 많았었는데 복구가 끝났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저 안쪽은 아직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피해를 입은 층이 아니거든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요 부분은 피해가 있었는데 빨리 복구가 끝났어요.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이 정상 부분은 거의 금산은 도로 부분은 거의 복구가 거의 완전하게 끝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는 비가 보슬보슬 내리는 보슬비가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바로 대둔산이 얼마나 낙후가 돼 있는가를 정확하게 보고, 완주는 대둔산을 신경 쓰지 아니했고, 그 다음에 전라북도도 와, 이 대둔산을 신경을 쓰지 않는다라는 것을 낱낱이 그 국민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
도로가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제 대둔산 운주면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운주면으로 들어갔는데 아직도 지금 복구가 안 되고, 이제 지금 굴삭기가 왔네요. 지금 복구하려고 지금 왔어요, 굴삭기가. 예. 지금 굴삭기가 복구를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복구를 하는데 문제점이 뭐냐면 굴삭기가 복구를 할 뿐 그 유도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고, 그 다음에 그 주의를 하게끔 할 사람이 없어요. 금산은 여러 사람이 나와서 그 금산군에서 나온 사람이 그 차량을 유도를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완주는 굴삭기 한 대만 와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저 완주군에서 왔는지 안 그러면 자원봉사를 하고 하러 왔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현재. 지금 너무 한심한 일이 발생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촬영하는 거예요. 지금 이 부분도 지금 벌써 금산은 복구가 다 끝났는데 안타깝게도 완주는 지금 복구가 계속 더디고 있어요. 지금 한 시 시간은 내비게이션으로 볼게요. 그래야지 정확도가 높으니까요. 한 시 십구 분이에요. 한 시 십구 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운주, 완, 운주는 완주군 운주면은 지금 복구할 생각을 지금 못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이 부분도 복구가 안 되고 있어요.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지금 이 부분도 이렇게 지금 낱낱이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 저희가 공사를 다 끝마치면 그 다음부터는 이런 상황이 생기면 바로바로 이 촬영을 해서 공개를 할 거예요. 지금 이 부분 대둔산, 지금 대둔산에 거의 다 왔거든요. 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아예 손을 안 댄, 안 댄 상태예요. 지금 한 시, 한 시 이십 분이에요. 아예 손을 대지 않고 물로 쓸려 내려가는 돌, 돌층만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면 아예 완주군은 운주면을 포기한 상태예요. 지금. 지금 대둔산 들어가는 입구고, 입구고 지금 보면 차가 지금 빵꾸가 났어요. 차가. 예. 그리고 대둔산 들어가는 입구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대둔산 관리사무소는 아예 나오지를 않고 있어요. 아예 어떤 이 방법이 없어요. 방법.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금산군은 이미 다 했다는 점이죠. 금산군은 한 시 십, 거의 구 분, 구 분, 십구 분 정도에 지금 거의 완료를 끝마치고, 도로 완료 끝마치고, 그 다음에 수해 복구를 하고 있는 실정이에요. 수해 복구를 하고 있는 실정이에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너무 안타깝게도. 예. 대둔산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얼마나 지금 복구가 돼 있는지. 지금 보, 보시다시피 지금 계속해서 봐도 지금 이 마을 사람들이 지금 청소를 하고 있어요. 그 물 피해, 비 피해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대둔산 이 산장골목은 이렇게 비만 오면 피해가 엄청 심하대요. 그런데 매번 반복되는 일이에요. 매번 반복되는 일. 이렇게 반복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매번. 대둔산 관리사무소 앞인데도 지금 대둔산 직원들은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관리사무소 직원들은. 앞에 그 문제가 생겼으면 빨리 치우던가 청소를 하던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칠월 십일일, 이천이십사년 칠월 십일일 십날 그 산사태가 일어났고, 그런데 안타깝게도 완주는 지금 그 십일일 날 하루 지나서 왔어요. 하루 지나서. 그러니까 하루 지나서 오전에 공사를 시작했고 지금 청소를 하는 중이에요. 지금 너무 한심한 게 뭐냐면 금산은 그 저기 때 다 공사를 끝마쳤는데, 예. 그 금산은 십일 날 그 한 시 반에 공사를 다 끝마쳤는데 완주군은 십일일 지금 시간은 내비 시간, 내비 시간으로는 열 시 십사 분에 지금 공사를 마치고 있는 실정이에요. 자체가 지금 아직도 제대로 도로에는 그 산, 그 토사가 있고 물에 쓸려온 바위들이 있어요. 물에 쓸려온 돌층들이 있어요.
아직도 도래, 저희 도로에는 물에 쓸려온 도로가 아직 치워지지가 않고 있어요. 그래도 다행한 것은 우, 저기 장마가 시작되기 전에 이렇게 철망을 친 것 때문에 그나마 피해는 덜한 것 같아요. 예. 지금 어제 그러니까 십날 그 일어났던 그 사태를 안타깝게도 완주군청은 칠월 십일일 날에 거의 완공을 거의 다 끝마치고 있는 시점, 실정이에요. 거의 하루 지난 다음에 왜 완주는, 왜 완주는 운주면을 이렇게 조금 괄시하는지요. 저는 그걸 꼭 묻고 싶어요. 그래 똑같은 상황에 지금 금산으로 내려갈게요. 금산은 어제 사고가 났을 때 금산, 금산 군청은 그 군청 그 직원들이 내려와서 빨리 사건을 확인하고 신고받고 확인하고 진압을 했어요. 그 결과 십날 그 산사태가 완주보다도 더 심한데도 불구하고 금산은 십날 한 시 삼십 분경에 도로 복구가 거의 끝났어요. 도로 복구가. 그만큼 금산은 진행 속도가 빨랐다는 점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완주는 십일일 열 시 십칠 분경에도 아직 복구가, 도로 복구가 완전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예요. 거의 이십사 시간 정도가 느린 형태예요. 지금 금산, 지금 금산 내려가는 길이에요. 왜 이렇게 설명을 하냐면 이 도라는 것은 뭐예요? 도, 시민을 위한 도, 국민을 위한 도, 시, 국민을 위한 시 라는 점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어떤 시는 빠르고 어떤 시는 느리고 어떤 군은 빠르고 어떤 군은 느리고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그랬던 거예요. 지금 금산 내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금산. 지금 보, 보시다시피 금산 도로는 아주 깨끗해요. 금산 도로. 아이고, 여기도 다 어제 산사태 때문에 문제가 생겼는데 이 금산군은 빠른 시일 내에 복구를 빨리 마쳤어요. 어제 여기 진산순대 앞에 완전히 돌무더기였었거든요. 돌무더기였는데 금산군은 거의 이 마저도, 이 마저도 거의 하루 만에 십일 일 만에 거의 완, 완결 상태가 들어갔어요. 진산순대가 잘못했으면 이 돌무더기에 싹쓸이 되고 죽을 뻔했어요. 그런데 그 다행하게도 진산순대가 맛이 너무 좋아서 하늘에서 보호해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돌무더기는 금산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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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우고 있어요. 거의 십일 일이면 거의 다 토사까지 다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지금 금산은 거의 복구가 다 끝마친 상태예요. 금산 자체가 얼마나 빠른지, 얼마나 빠른 대응을 했는지 저는 금산군에 박수를 드릴 수밖에 없는 실정이에요. 금산군은 제가 봐도 대단할 정도로 진행 속도가 빨라요. 왜? 금산군에서는 도지사가 나올 때, 시의원이 나올 때 여러 번 많이 바뀌었어요. 내가 어떤 사태가 일어났을 때 잘못하면 다음에 당선이 안 되기 때문에 바로 금산군 군수나 국회의원이나 시의원들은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완주군은 바로 시간이 지나면 또 더불어가 되고 또 더불어가 되고 못해도 더불어가 되고 이러기 때문에 노력할 이유가 없다는 점이죠. 일례로 대둔산이 죽고 있어요. 왜 죽냐면 바로 누가 하든 우리 당이 하니까, 누가 하든 더불어가 되니까 잘할 이유가 없고 잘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죠. 이런 점을 이 완주 운주면, 운주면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고 완주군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안타까워요. 항시 잘못했을 때는 다른 당이 되고 잘했을 때는 그 당이 되는 게 옳은 거예요. 국민들의 옳은 판단이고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국민들은 생각을 잃어버렸어요. 저는 앞으로 완주에서 살면서 이런 내용을 전 국민들에게 알리게 될 거예요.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지금 어제 수해가 났던 곳이에요. 수해로 인해서 집이 유실이 됐는데 금산군은 지금 수해가 난 자국 보이죠? 이 유실 현장마저도 빨리 복구를 했어요. 빨리 빨리 복구를 해서 많이 해결을 해놓은 상태예요.
소방대가 와서 지금 현재 지금 수해가 난 부분, 금산에 수해가 난 부분을 복구를 하고 있어요. 지금 수해가 난 부분을 복구를 하고 있어요. 금산군은 이렇게 진행이 너무 빨라요. 이미 그 물 저기 보이시죠? 차 트렁크에 있는 물 보이죠? 저렇게 물이, 물도 도착했고, 그 다음에 복구를 엄청나게 빨리 하고 있어요. 지금 보면 소방대가, 소방대 보이시죠? 예. 소방대가 와서 지금 그 복구를 하고 있어요. 예. 저희 소방대 보이죠? 예. 제가 왜 이렇게 설명을 하냐면 여기 한번 보세요. 금산군에 박수를 쳐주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소방, 금산 소방대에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예, 지금 보이시죠? 다니면서 이렇게 금산군에 얼마나 그 복구가 빠른지, 당이 바뀌고 잘못하면 바뀌고 잘하면 유지가 되는 것, 그게 바로 옳은 정책이고 옳은 방법이에요. 옳은 방법. 그러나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도지사가 살아있고 국회의원이 살아있다는 것은 안타깝게도 그 국민들, 그 시민들의 의무를 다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봐요, 저는. 그리고 대전으로 가면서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할게요. 이렇게. 요새는 휴대폰이 너무 좋아서 바로 이렇게 촬영을 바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완주군하고 금산군하고 이렇게 비유를 해봤어요. 얼마나 빠른 복구, 얼마나 빠른 대책, 얼마나 빠른 지원. 이 세 가지만 봐도 금산은 완승이에요. 금산은 완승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마칠게요.